깜짝이야.
아, 또 뭐가 왔어요?
아, 어떤 메시지예요? 아까는 영상 메시지였는데. 자, 현승민 씨에게 온 메시지입니다. 봉투가 고요. 받는 사람 현승민, 보낸 사람 장화식. 이 장화식 씨가 누구세요?
어머니.
어머님. 아이고, 이거 전혀 모르셨나 봐요. 이거 제가 대신 좀 열어서 지금 어머님께서 보내신 편지인데 이게 좀 승민이에게 하늘이 내게 준 가장 소중한 선물 나의 아들아, 네가 3살 때 장난감 기타를 치며 한동안 뜸했었지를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신나게 부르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구나. 엄마와 아빠는 네가 음악을 취미생활로 즐기며 살기를 바랬는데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오디션을 보러 다닌다는 것을 뒤늦게 알고 얼마나 반대를 하고 말렸는지. 하지만 가수 활동을 하며 즐거워하는 너의 모습을 보니 속으로는 내심 기쁘기도 했다. 하지만 일하는 나와 아빠의 입원 때문에 가수 생활을 포기한 채 회사 일을 하는 널 보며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었다. 얼마 전 하고 있는 일과 관련해 자격증을 준비해보면 어떻겠냐는 나의 조언에 한참을 망설이며 슈가맨 출연 섭외를 받았다며 다시 한번 너의 음악으로 무대에 서고 싶다던 진심 어린 말을 듣고 엄마는 아직도 네가 음악에 대한 열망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알았단다. 이제는 아빠도 회복이 되셨고 엄마 일도 줄였으니 우리는 앞으로 너의 삶에 큰 행복을 주는 음악 인생을 지원할게. 10월의 어느 아침에 엄마가.
승민 씨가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어머니라는 소리에.
네.
예.
아니. 엄마란 단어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럼요. 예, 저희도 울컥하네요.
예. 그러니까
아들로서 이렇게 효자 노릇을 많이 못 해드렸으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순식간에 떠오르면서도 눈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슈가맨 섭외받고서 되게 좋으셨었나 봐요.
예.
어머님이 그때 모습이 기억이 난다고.
아, 그러셨어요.
기회를 주셨으니까 <laughs> 기분도 되게 좋은데 기분이 좋은 <clears throat> 만큼 되게 부담도 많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뭐 아무튼 어머니한테는 좋은 소식이 될 거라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머니도 되게 좋아하셨고. 예.
봤죠? 지금 봄이 남주. 우리에게 모든 게 달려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기대가 커가지고. 네.
지금 벌써 유희열 팀은 지금 예, 눈물 바다가 됐습니다.
<laughs>
JTBC.